하나님 말씀 갈라디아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오늘은 육체 가운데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20절 중반절에 보니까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는데 또 육체 가운데 살고 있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모순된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순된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옛사람이 십자가에 죽었지만 여전히 육신의 생명을 우리가 갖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육신이란 말, <clears throat> 육체라는 말, 이 말은 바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육신의 몸을 지금도 가지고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자신을 가리키는 것이고, 또 이것은 우리 신자의 연약함과 한계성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옛사람이 죽고 <clears throat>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주님으로 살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육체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염려와 근심, 걱정을 가지고 살고 있음을 가리키고, 또 우리가 예수 안에 있지만 만사 형통하는 그런 삶이 아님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육체 가운데 삶이기 때문에 갈등도 있고 번민도 있고 많은 문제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표현해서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육체 가운데 사는 나의 삶은 현실적으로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는 염려와 근심, 걱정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비록 내 옛사람이 십자가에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지만 아직도 우리는 육체의 죄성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육체의 죄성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죄의 책임으로부터는 해방된 자유인이 되었지만은 여전히 우리는 죄의 노예의 근성이 우리 안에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그렇게 탄식했던 것입니다. 육체를 가진 인간은 누구나 이와 같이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지만은 우리는 육체의 연약한 가운데 죄성을 가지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체 가운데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런 연약함과 죄성과 많은 문제들을 극복해 나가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우리의 육체 가운데의 삶은 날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내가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혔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인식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이 못 박혔다는 말은 현재 완료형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내가 못 박힌 것이 아니라 과거에 이미 한번 못을 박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지금까지 남아있는 그런 현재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수동형이기 때문에 내 스스로가 못 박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못 박힘을 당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지금까지 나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이루신 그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모든 나의 삶은 그리스도와 함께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못 박혀 왔고 지금도 못 박혀 있는 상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힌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살지만 그 육체의 노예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육체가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그 육체를 극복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십자가에 못 박힌 자로 사는 것은 자기의 부인의 삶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내 뜻과 내 의지와 내 어떤 생각을 다 이제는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자기 부인의 삶 또는 순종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와 같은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부인의 삶을 사셨고 순종의 삶을 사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과 39절에 보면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하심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 즉 하나님의 뜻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어서 십자가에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2장 5절에서 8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죽기까지 복종했습니다. 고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자기를 비웠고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동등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것이 자기를 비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기를 비우는 자기 부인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십자가의 죽음의 삶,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옛사람을 부인해야 됩니다. 왜 부인해야 됩니까? 우리의 옛사람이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로마서 6장 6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것은 죄의 몸이 멸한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옛사람을 부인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기 죄의 몸이 멸했다 하는 말은 <clears throat> 그 원어의 의미는 멸하다는 말은 꼼짝 못하게 묶었다는 것입니다. 또는 무효화시켰다는 것입니다. 또는 무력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clears throat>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은 우리의 육체가 없어진 것이 아닙니다. 소멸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십자가에 묶여 있다는 것입니다. 무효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꼼짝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제적으로는 우리의 옛사람이 본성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옛사람을 부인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옛사람이 이미 죽었다고 우리는 간주해야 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이 옛사람은 죽거나 사라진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아직도 남아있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는 이 옛사람이 무력화되었고 묶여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그 옛사람을 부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인하는 삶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믿음 안에서 삶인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을 이제는 받아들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의지와 내 뜻이 죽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 자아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는 나는 다시 부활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새 생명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된 그런 삶을 사는 자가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날마다 우리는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시고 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늘 보좌 그의 영광의 자리를 포기하시고 미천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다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또 죄악의 몸이 멸하게 하시고 우리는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않고 죄에서 해방을 받으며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으며 주님과 함께 살 수 있는 이 놀라운 복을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육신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과 죄성을 그대로 갖고 살지만 우리는 날마다 이 사실을 확인하고 십자가에서 나의 옛사람은 이미 죽었다는 것을 선포하면서 우리는 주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내 육체가 못 박아 죽었다는 이 사실을 확신하고 우리는 날마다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뜻에 쫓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소원하는 백성들에게 이제부터 영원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